정기적인 봉사활동이나 재난 대비 지원 등 지역의 활동을 여성 예비군으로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성예비군이 지역 안보 지킴이로서 꾸준히 이어온 활동입니다. 겨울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하고자 이번 김장 나눔 봉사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네, 관내 취약계층이나 독거 노인들한테 전달됩니다. 작은 정성이지만 겨울철 맛있는 반찬이 되면 좋겠습니다.
전 소대 언니 적극적으로 또 어제는 오셔갖고 배추 절이는데도 매일같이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이웃과 온기를 나누는 일이 지역 공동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천시 여성예비군 화이팅!